네, 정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일월 둘째 주 경마 일입니다. 일월 십일 토요일 경마 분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해 첫 시작을 했습니다. 팬분들, 지난주 정말 많은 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 역시 뭐 집중해서 어, 결과를 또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뭐 또 계획했던 만큼 또 준비했던 만큼 결과를 만들지는 못했지만 어, 어느 정도는 좀 어, 마무리까지는 잘 해냈습니다. 뭐 토요일 경마도 마찬가지 일요 경마까지도 마무리에 있어서 확실하게 가족분들에게 또 힘을 좀 실어드렸는데 일단 뭐 메인급에서 좀 아쉬움을 남겼어요. 저희가 또 노려왔던 그런 마필들의 좀 성적 자체가 안 나오지 않다 보니까 좀 아쉬움을 남겼지만 그래도 막바지 뭐 토요일 경마 사연타 후반부 또 마지막 경주까지도 완벽한 또 승리를 잡아드렸습니다. 일요 경마도 중반부에 좀 어려웠지만 후반부에 좀 집중해서 또 마지막에 힘을 뭐 큰 배당은 아니지만 또 팬분들에게 마지막 승리를 잡아내면서 돌아왔는데요. 일단 이번 이 주차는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뭐 지난주도 뭐 나쁘진 않았다라는 생각이지만 이번 이 주차가 좀 더 좀 노림수 있는 마필들도 많이 출전하고 있고, 사실 지난주 첫 주에 준비했다가 아예 delay 시키고 이번 이 주차에 준비하는 마필들이 대거 몇 마리 있기 때문에 그 녀석들 잘 한번 공략한다라면 충분히 좋은 결과 이어질 거라 보고 있어요. 뭐 지난 정규가 뭐 관리 마필들 또 주중에 팬분들에게 또 추천했던 그런 관리 추천 마필들의 준비 과정도 너무 좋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현장에 좋은 결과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일단 올해 이천이십육 년 또 이제 설 명절 앞두고까지 또 경마가 이어지는데 팬분들과 함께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말발굽 유튜브 또 채널 팬분들의 많은 응원과 또 많은 성원 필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일단 오늘 토요일 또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전반부 사 경주를 오늘 일 차 메인급으로 준비했고요. 또 이어지는 후반부 십 경주를 또 이 차 메인급으로 준비했는데요. 뭐 지난주 정규가 새해 첫 주부터 조금은 좀 힘을 실어서 한번 공략했던 메인 A급이 너무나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 정규가 또 잘 준비해서 정말 팬분들과의 좋은 선물 드릴 수 있는 정말 좋은 승부 꼭, 꼭 만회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기대해 보시고요. 오늘 토요일은 사 경주와 십 경주입니다. 사 경주와 십 경주를 메인 A급으로, 아, 메인급으로 준비했고, 오늘 또 추천 경주로서는 오늘 이 경주와 또 중반부 육 경주, 그리고 오늘 후반부는 구 경주를 오늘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준비했습니다. 많은 팬분들 또 이 방송 꼭 시청해 주셔서 또 좋은 도움이 될 수 있는 마필들 꼭 체크해 주시고 또 현장에서 좋은 연결하시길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오늘 프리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경마 일 경주입니다.
천이백으로 펼쳐집니다. 아홉 마리 단촐한 편성이 되겠고요. 제가 이제 주중부터 언급해 드렸죠. 정말 신의 마필 좀 좋은 혈통의 기대치도 있지만 제가 여기에다가 딱 해놨어요. 탄력도 좋고 주폭도 좋고 여유도 좋고 혈통도 좋고 십사 주 마방에 정말 기대가 크다. 이 콩코드 블루란 마필. 이미 뭐 정우주 기수가 이 마필과의 호흡적인 부분, 뭐 훈련도 좋지만 워낙 말이 이 기술을 이 수긍하는 능력 자체가 너무 좋아요. 제가 이, 이 콩코드 블루를 주중에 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때 뭐라 했습니까? 정말 이런 마필들은 기수가 타도 힘 하나 안 든다. 왜? 워낙 말이 이 위에 있는 기수가 하자는 대로 하기 때문에 이 밴딩도 잘 되고 탄력도 좋고. 근데 이 마필이 체중도 오백이십 킬로그램이에요. 정말 큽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수긍 능력이 좋은 마필이 정말 이번 데뷔전 전 기대가 큽니다. 일단 팬분들 많은 인기인데 그 정도 역할을 할 거라 저는 봐요. 일단 자신있게 한번 놓고 공략하시고, 이제 도전할 수 있는 게 이제 외곽에 있는 뭐 미스터카이 역전 십팔 조 마방에 예, 직전에 십일월 달에 많은 좀 실망을 보여줬지만 이제 주행검사 때 조금 좀 중위권에서 마지막 끝걸음을 보여줬는데 아직은 좀 어리더라고요. 이제 마방에서도 조금 더 성장해야 된다. 데뷔 전에 좀 기대는 하지만 기대만큼의 걸음이 조금 아직 완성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이고, 일단 안쪽에 있는 서울비행이 좋습니다. 서울비행 일 번 게이트 이 점 코지 기수. 이 마필도 야 정말 이 뭐라 그러지, 탄력이라 그럴까요? 이 말이 뛰면 이 유연성이라든지 그 탄력 자체가 너무 좋더라고요. 일 번 게이트인데 이제 주행검사 때는 발주가 좀 느린 단점은 보였지만 전혀 뭐 문제되지 않을 것 같아요. 훈련시 보는데 말이 너무 좋습니다. 제 개인적으로서 뭐 콩코드 블루랑 이 두 마리가 정말 박빙일 것 같아요. 그 현장에서 뭐 안쪽에 있는 오 번이나 육 번도 어느 정도 현장에서 조금은 인기를 모아주겠지만 이 두 마리의 이 한방만큼 충분합니다. 배당이 어느 정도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 두 마리의 강하게 노려도 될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번 첫 경주는 이 두 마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바로 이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이백입니다. 열 마리. 오늘 이제 첫 번째 승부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승부경주. 잠깐만요. 네. 네, 승부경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승부경주고요. 일단 오늘 이 경주가 첫 번째 승부처고 오늘 사 경주가 이제 메인급으로 진행됩니다. 일단 이번 이 경주는 어, 이제 데뷔전을 준비하는 마필 중에 이제 신의 마필이라면 안쪽에 있는 파리의 불꽃이라는 마필이 역시나 이 디엠알시티 박남성 마주의 좀 강한 또 이 욕심 있는 마필들은 뭐 그거 필요 없어요. 꼭 사야 되는 마필이죠. 일억 천의 고가의 마필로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아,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파리의 불꽃이라는 마필이 지금 원래는 문세영이가 부상을 안 당했다라면 세영이가 기승했겠죠. 근데 순발력이 그리 빠른 마필은 아닙니다. 근데 이번 경주 자체가 이제 기습적으로 빨리 가는 마필은 없습니다만 파리의 불꽃이 그 정도의 이렇게 많은 인기를 모아줄 이유가 있냐. 주행검사 때 정말 이동화 기수가 쥐어짰어요. 스타트 때. 예, 선행은 갔지만 그 선행이 여유 있는 선행이 아닙니다. 다른 마필들이 선행 안 갔기 때문에 자기가 안쪽에서 계속적으로 밀면서 구 번 게이트지만 계속 밀면서 선행 갔던 거지 여유 있는 선행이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주폭이 여유 있었냐? 그게 아닙니다. 이게 결과적인 거는 이 초대의 기록은이지만 그 이 초대가 아직까지는 좀 부족했던 그 이 초대였다. 저는 파리의 불꽃은 사실 중심으로서는, 중심으로서는 불안하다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승부 들어가는 이유고, 또 파리의 불꽃보다 더 세게 노릴 마필들이 많아요. 그게 뭐냐? 그걸 한두 번 경험했던 마필들 많죠. 바로 무초마초 랩, 예, 라피도라는 마필, 그리고 태권브이, 이런 마필들이 그냥 나온 마필들 아닙니다. 그리고 망아지지만 브리더 챔피언이라는 마필도 여유가 있는 마필들이고요. 이런 마필들이 지금 준비가 워낙 좋아요. 이 세 마리가. 그렇기 때문에 종규가 이번 경주를 승부 경주 준비했습니다. 인기 일 위인 파리의 불꽃을 놓고 때리는 경주가 아니다. 팬분들, 제가 뭐 박남선 마주라든지 또 사십 조의 속물교사, 마방, 마필들 좋아하지만 아직까지 좀 어린 티가 많이 납니다. 이번 이 경주 좀 불안한 인기만 아, 뒤로 후미권으로 돌려놓고 어, 제가 이야기해드렸던 칠 번, 팔 번, 십 번 이 세 마리를 현장에서 정확한 중심으로 공략해서 좋은 결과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꼭 집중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네, 서울경마제 삼 경주입니다. 천사백, 예, 국산 육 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 삼 경주도 욕심이 납니다. 어, 혼전도로 팔리지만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번 경주도 현장에서 한번 승부까지 들어가려고 해요. 그 정도로 혼전도 있지만 중심에 좀 확신 있는 경주가 아닐까 싶어요. 그 이제 순발력 있는 마필들이 여러 마리인데 안쪽에 있는 골드스핀이라는 마필은 사실상 직전에 이선의 끝걸음 자체가 원래 잘 안 나왔던 마필인데 말이 확실히 변했습니다. 그 변함을 훈련 시에 티가 나요. 이제 훈련 시에 말 자체가. 원래 훈련 때도 지구력 면에서 좀 부족했었는데 지구력 면까지도 좋아졌던 마필이. 오늘 골드스피닝이 선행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삼 번이 워낙 빨라. 삼 번이 선행으로 갈 거면 이 선 정도 딱 붙을 거예요. 골드스핀이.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빅투아르가 직전처럼 그런 레이스를 펼치면 충분히 저는 입상이 아니 우승도 가능하다. 저는 자신하고 있고, 제가 도전할 수 있는 게 뻔합니다. 뭐 파이너, 파이브스타로 마필도 발주는 좀 느리지만 뒷심이 워낙 있는 마필이라 직전에 아쉬움을 남길 수 있는 마필이고, 아니 도전할 수 있는 마필이고, 또 상임영웅은 이십오 조가 조금 아쉬운 건 그거예요. 감량 기술을 기용을 했을 때 감량 기술이 바로 능력을 끌어내면 좋은데 약간 좀 감이 필요합니다. 이 말을 한번 타봤을 때 뭐 실수를 하면 그 다음에 또 한번 더 태우면 그래도 좀 더 나아요. 일단 권중석 기술을 감량 사 킬로그램를 받아서 좀 보여주려고 할 텐데, 일단 뭐 감량빨은 있을 거예요. 이제 발주가 좀 느린 단점이 있죠. 추입력이 있기 때문에 상임영웅의 가능성까지도 한번 노려보자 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단 세 마리입니다. 골드스핀을 중심으로 파이브스타 상임영웅의 가능성, 한번 현장에서 좋은 결과, 좋은 승부로 한번 꼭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서울경마 사경주입니다. 오늘 이제 전반부 이제 일 차 메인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메인 승부입니다. 메인. 메인 승부. 이번 사경주와 이어지는 후반부 십 경주가 오늘 메인 일 차와 이 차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대해 보십시오. 일단 이번 사경주는 육 등급의 천칠백 미터, 사실상 좀 기복 있고, 아, 사실상 직전에 또 입상 일곤했던 마필들에게 인기를 많이 모아줄 거고, 또 뭔가의 걸음 변화를 보였던 마필들에게 많은 좀 관심이 있을 겁니다. 직전에 이 착을 차지했던 파워풀 임팩트의 걸음 변화 뭐 나쁘지 않죠. 또 이 번 게이트까지 받아만큼 상당히 기대가 클 거고, 또 도전할 수 있는 게 와일드 매직 맞습니다. 또 한 삼 번 게이트. 또 많은 관심이 있을 게 팬분들이 알고 계실 외곽에 있는 구 번 파이터, 그리고 글로리조이, 역시나 정규에 또 좋아하는 십팔 조 마필 아닙니까? 글로리조이. 일단 뭐 글로리조이에 정확한 외곽 게이트가 이 마필에게 불리하냐 유리하냐, 이 내용과 사연 정확히 알고 공략하면 이번 경주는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정규의 메인이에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정말 그냥 이미 뭐 출마 등록할 때부터 이건 그냥 끝나 있다 라고 자신해 있습니다. 어, 그만큼 준비 과정이라든지 어, 편성, 조건, 그리고 말의 상태, 나 상대권 마필들까지 완벽하게 이미 짜여져 있는 그런 조건이었습니다. 뭐 게이트도 당연히 중요하죠. 안쪽 게이트로 돌아오냐, 외곽으로 밀려있냐, 그런 부분도 중요한데 이번 사경주는 이미 뭐 주중부터 팬분들에게 정말 자신 있기 때문에 이번 사경주 나오기만 기다렸습니다. 이번 사경주는 메인 승부입니다. 정말 내용과 사연이 완벽한 정경의 또 걸림마필 나오고 있고, 이번 경주 정말 자신있게 이번 사경주 아, 정규와 함께 하신다라면 오늘 토요일 경마 정말 힘있는 또 결과물 충분히 챙겨가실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꼭 함께 하십시오. 놓치지 마시고요. 예, 서울경마 오경주입니다. 열 마리가 출전하고 있고요. 어, 세 마리가 눈에 띄는데 일단은 이제 성현이와의 호흡을 꾸준히 보여주는 이 라운더 톤이라는 마필이 역시나 말은 좀 작지만 또 강단이 있어요. 순발력도 있고. 이제 마지막 지구력 문제인데 뭐 직전에는 솔직히 데뷔전 편성이 조금은 셌다라는 느낌이고, 일단 뱅크라이너 마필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승태 조교사 이 최범현 기수가 다시 한번 제 안작인데, 직전엔 최범현 기수가 처음 타다 보니까 좀 적극적으로 말을 몰아냈다라는 느낌은 좀 덜 들었습니다. 조금은 좀 소극적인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두 마리의 가능성을 세게 봅니다. 일단 현장에서도 이 두 마리가 뭐 많은 인기를 모아줄 거예요. 나쁘지 않고 이 두 마리 한방마건 일단 노리고 있고, 예, 뭐 뻔합니다. 도전할 수 있는 게 원더풀 튜너 이 정도의 가능성. 뭐 나머지 마필들도 있긴 있는데 워낙 아직까지 걸음 변화가 찾아온 마필들이 조금은 부족하더라고요. 일단 그런 부분만 좀 상관 현장에서 한번 파악해서 이번 오경주는 어찌 보면 단출한, 아, 단순하게 끝날 경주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경주 넘어가고요. 육경주입니다. 아, 열한 마리가 출전하고 있고요. 일단 팬분들 정경의 또 말발굽 유튜브 방송 또 많은 관심과 성원해 주시고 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이번 육경주가 이제 정경의 준메이크 승부처입니다. 이제 준메인. 일단 오늘 중반부가 좀 기대가 되는 편성이에요. 왜냐하면 아, 직전에 이제 우승을 일궈냈던 마필이 이런 좀 과한 인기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뭐냐? 학산소드, 한삭소드. 이제 부담량은 좀 빠져있다. 승군전. 직전에 포화주로 정말 레이스 잘 탔어요. 잘 풀린 겁니다. 이번에 뭐 말이 더 변화가 왔냐? 그건 아닙니다. 직전에 레이스가 너무너무 잘 풀렸던 마필인데 기록이 좋다 보니까 직전에 또 학산소드는 마필이 그겁니다. 말이 오백이십 킬로미터인데 직전에 바닥 자체가 얇다 보니까 더 말이 쉽게 뛰었던 거예요. 이 말은 주로가 정상 주로면 좀 무딘 마필입니다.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학산소드가 인기 일 위로서 이렇게 많은 인기다? 저는 뭐 불안하다는 것보다는 야, 인기 일 위로서 이 정도의 과인기다. 놓고 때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는 정말 맞짱 떠도 충분히 뭐 뒤지지 않을 마필이 있어요. 어디서 좀 저평가받는 마필이 한두가 있습니다. 그 녀석이 이번 경기 출전하고 있어요. 그 녀석이. 저는 여기서 와, 일억이 안 팔려? 저는 뭐 현장에서 그냥 이번 경기는 저희 개인적인 욕심에는 야, 메인까지 한번 갈까, 메인? 팬분들에게 한번 그 정도로 욕심나는 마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뭐 승부로 준비했고, 아, 놓치지 마시고요. 한번 이번 육 경주는 정규과 함께 한번 호흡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충분히 잡을 수 있고요. 충분히 좀 압축해서, 어, 승리할 수 있는 경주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한번 육 경주 함께 집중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네, 서울경마 칠 경주입니다. 천사백 여러 마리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연승을 달리는 마필이라면 콩코드 코디가 이제 걸음이 조금 변화가 왔습니다. 확실히 연승 달리는 게 우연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부담량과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고, 이제 승군전이지만 <clears throat> 추입이 탄력이 좋았던 거는 바로 벨리드 영입니다. 역시나 뭐 이십일 조 마방, 아, 작년에 엄청난 활약, 또 올해도 그만큼의 또 활약을 보여줄 겁니다. 또 이 세 마필들이 이제 삼 세죠. 또 삼 세 마필들이 워낙 좋은 마필들이 많다 보니까 장난이 아니에요. 또 신의 마필들, 뭐 당세 마필들 지금 장난 아닙니다. 이 세 마필 지금 들어올 마필들이 너무 좋은 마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이십일 조 문병기 조교사 마방 정말 장난이 아니다. 아, 벨리브 형이랑, 아니, 벨리드 형 마필도 이번에 뭐 탄력이라 근성이 워낙 좋아서 천사백이 마필은 더 유리할 거예요. 왜냐면 추입이 좋아요. 추입이. 직접 데뷔전 당시에 이 정도인데 이번에는 말이 더 업그레이드해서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칠 경주 벨리드 형을 아예 강하게 노릴 거고, 이제 콩코드 코드는 기존 뭐 기본적으로는 봐줘야죠. 이제 부담량과의 싸움이지만 기본적으로 봐줘야 되고, 어, 무저감대도 나쁘지 않을 거고, 무저감대. 그리고 안쪽에 있는 학산대세가 정우주 기수가 뭐 정말 정말 공을 많이 들입니다. 잘 타고 있고, 일단 이번 칠 경주는 벨리드 형을 한번 꼭, 어, 승군전이지만, 아, 나름 좋다. 아, 감량 이점에 취입력 좋고 천사백을 노리고 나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꼭 뭐 십 번을 중심으로 공략을 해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제 후반부 팔 경주입니다. 천사백으로 펼쳐집니다. 열한 마리. 아, 정말 이 세 때 좀 아쉬움을, 이제 대상경주 아쉬움을 연승으로 좀 보여주는 디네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디네. 야, 정말 이 디네라 마필 이십이 조가 좀 아쉬울 거예요. 야, 문화일보 때 정말 아예 뭐 무제한급, 원평스키 이런 마필들에게 힘 한 못 쓰고 무너졌던 마필인데, 그 이후에 일반 경주에서는 뭐 그냥 레벨이 다른 모습 그냥 시원시원하게 보여줍니다. 아니, 확실히 변했더라고요. 디네랑 뭐 한상마 이 두 마리가 와, 정말 완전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십이 조 요즘 상감마 또 도전을 할 거예요. 상감마 도전할 마필 디네, 이번에 세게 노릴 마필이고, 이제 도전할 수 있는 게 이제 연승을 달리는 바로 이제 퍼펙트 다나은인데 부담량이 많이 걱정입니다, 이 마필이. 그리고 지금 디네랑 안쪽에 있는 태평의 전, 에, 태양의 전사란 마필이 안쪽 게이트에서 밀고 나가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예요. 예, 퍼펙트 다나은이. 그리고 앞선이 우장창 무너지면 그냥 편하게 뛸 수 있는, 저는 노림수로서 안양기쁨이 아예 배당으로는 노릴 수 있다, 저는 봅니다. 이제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 웨스턴건도 부담량과의 싸움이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내, 태, 태양의 전사, 안양기쁨의 배당적 메리트, 퍼펙트 다나인이 이제 부담량과의 좀 싸움이 되지 않겠을까 저는 그래 판단합니다. 이번 팔 경주 이래 정리하고요. 네, 구경주입니다. 열한 마리 천팔백으로 펼쳐집니다. 국산 사 등급. 하이라이트 승부처와 이제 준배당 승부처, 그리고 마지막 십 경주가 이 차 메인급 이어집니다. 일단 기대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뭐 괜찮게 보는 마필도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당연하죠. 벌교 베스티노 마필, 역시나 송재철 기수와의 또 좋은 호흡, 또 빠른 순발력, 또 안쪽 게이트의 이점 강하게 또 노릴 수 있는 마필이고, 또 선두력이 같이 몰리는 게 이제 하이트 칼라랑 같이 몰리는데, 워낙 벌교 데스티노라 마필이 안쪽 게이트의 이점이 좋고, 이번에 이제 부담량까지도 승군전이라 빠졌기 때문에 유리한 조건입니다. 이제 벌교, 벌교 데스티노의 강한 장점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세게 눌릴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제 청산질주가 우인철 기수가 솔직히 잘 태웠어요. 다시 한번. 왜냐면, 왜냐, 감량 기수들이 처음 타는 마필들을 바로 잘 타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레이스가 정말 정말 잘 풀려야 돼요. 근데 두 번 타면 공부를 많이 합니다.
이제 말 그대로 어린 꼬마 기수이기 때문에 동영상을 한두 번 보겠어요. 한두 번. 수십 번을 보죠. 그냥 자기가 부족했던 거, 뭐 실수했던 거 보완하려고. 그런데도 꼬맹이 기수기 때문에 실수하게 돼 있어요. 근데 두 번 태워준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더 실수 안 하려고 엄청 하는 거예요. 청사집주가 직전에 인코스에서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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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탔습니다. 근데 그거를 좀 더 탄력을 좀 붙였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탄력을 못 붙였어요. 탄력을. 이번에는 이 자리 잘 잡고 좀 한 발 빠르게만 나온다라면 지금 이 주말에 나온 이유가 있어요. 힘 못 썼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두 마리 좋게 보고 있고, 또 이번에 훈련이 어마어마하게 세게 올린 게 바로 서머 파티입니다. 어차피 무빙이 무빙. 무빙 작전입니다. 정우주 태워놓고. 이번 체중이 조금 불어나올 거예요. 체중이 플러스 돼서 불어나올 건데 일단 불어나온 게 맞습니다. 이 마필은 계속적으로 좀 빠른 주기로 나왔던 마필이라 일단 불어나오는 게 맞고, 지금 정상 주기로 이제 더 좋아졌기 때문에 배당적 메리트로 충분하다라고 봅니다. 일단 이번 구경주는 저기가 승부 경주입니다. 일단 세 마리 체크해드렸는데 현장에서 좋은 결과로 꼭 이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후반부입니다. 이번 메인급으로 이어집니다. 일단 메인 승부 오늘 후반부 자신있게 잡아냅니다. 뭐 지난주도 제가 토요일날 사연타 후반부, 또 마지막은 또 승부마권으로 쌍복으로 잡아드렸고, 또 일요일도 뭐 배당은 없었지만 또 마지막 끝장 승부로 완벽한 또 승리를 잡아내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토요일도 또 십 경주와 십일 경주 집중해야죠. 특히나 이런 메인급 승부처 또 자신있게 한번 공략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비슷비슷한 마필들이 많이 나옵니다. 안쪽인 드래곤 게이트라 마필, 그리고 세강 파이터 감량 이 점 오 킬로그램, 그리고 도전할 수 있는 게 울트라 썬더라든지 또 중에 주전부터 언급이 됐던 브라바조 엠파이어, 또 정규의 메인급으로 잡아댔던 블루레로까지도 출전하고 있습니다. 일단 또 한 마리 추천해드리면 케인나이트는 사실상 이제 딱, 딱 그 정도입니다. 딱 그 정도 봐주시면 되고, 제가 주중에 언급했던 브라바조 엠파이어예요. 직전 천팔백 첫거리입니다. 첫거리. 발주가 좋아졌어. 발주가 좋아지면서 거리를 대폭 늘렸는데 이제 그런 거예요. 거리를 대폭 늘린 데다가 발주가 좋아지다 보니까 앞에 좀 붙었죠. 이게 조금은 욕심을 많이 부린 겁니다. 세영이가. 이번에는 이제 천팔백이란 거리를 터, 터받고 호흡도 해봤다 마필이기 때문에 절대 마필이 약한 마필이 아닙니다.
저는 브라우저 엠파이어 마필을 상당히 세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메인이라는 타이틀 걸어놨습니다. 이번에 뭐 완벽한 타이밍, 씨씨용이가 제가 봤을 때 욕심 안 내고 어, 선입권, 아, 중위권만 따라가도 돼요. 어차피 발주가 그렇다고 해서 많이 빠른 건 아닙니다만, 뭐 최근에 아예 이제 늦발 받고 아예 꼬랑지 따라갔던 마필이 이제 점점점 좋아지고 중속도 좋아졌기 때문에 브라보즈 엠파이어의 가능성을 세게 보는 이번 메인 승부입니다. 팬분들 이번 후반부 완벽한 조건을 만난 그런 어, 브라바조 엠파이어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팬분들에게 이번 십 경주 메인급으로 완벽한 승리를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천이백으로 펼쳐집니다. 국산 삼 등급. 야, 원평스킷이 이 왕대가리로 팔려야 될 레이스인가 저는 싶습니다. 좀. 왜냐면 원평스킷이 문화일보배, 농협중앙회장배, 과천시장배 뛰는 거 보면 계속 뒷심, 근성이 부족했어요. 직전에는 포화주로다 보니까 그럴 필요가 없었다. 그렇지만 끝걸음 자체에 여력이 있었습니까? 솔직히 우승은 차지했지만 저는 원평스킷 이렇게 그냥 뭐 맹신, 뭐 그냥 저는 솔직히 말해서 원평씨 여기서 빠진다? 라고는 보진 않지만 그 정도의 능력 마냥 그렇게 보진 않아요. 한 번 더 바뀌어야 될 마필입니다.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돼야 돼요. 일단 원평스킷 나쁘게 보진 않겠지만 기대만큼의 이 정도의 과인기다 라고 느껴집니다. 일단 안쪽에 있는 위고와이도 좋아요. 감량 이 점 내려왔고, 또 엑셀런트 탄도 부담량은 높지만 워낙 뚝심 있는 마필인 만큼 좋고, 금세는 루이스 기수가 최근에 조금 이제 적응했다 했더만 욕심을 너무 내더라고요. 굳이 뭐 선행 안 갈만할 것 같고 뭐 선행을 가고 막 서두르고 이제 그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거 좀만 한번 참고하도록 하겠고, 뭐 오리온 알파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지금 안쪽에 있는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조금은 좀 부족해 보이고, 또 가능성 있는 거에 이제 글로벌 파워가 좀 아쉬운 거는 권중석이 아니라 아예 우인철을 한번 더 태웠어야 됩니다. 왜냐면 우인철이가 꼬맹이들이 제가 말했지 않았습니까? 한 번 탈 때와 두 번 탈 때가 다르다. 처음 탈 때 못 모르고 타지만 두 번 탈 때는 알고 탄다 좀. 그러니까 권중석도 처음 타니까 아예 우인철을 한 번 더 태웠어야 돼요. 우인철이 지금 어디에 올라와 있는데 아예 좀 미리 이야기해서 더 타라 한 번 더. 지금 우인철이가 직전에 이 글로벌 파워 탔을 때 어떻게 탔습니까? 너무 너무 이제 뭐라 그러지? 직전에 저도 글로벌 파워를 세게 봤거든요. 감량 이점 받고 무조건 된다. 근데 이런 거는 한 번 더 태워서 감을 찾게 해야 돼요. 그게 좀 아쉬움이 있다. 이십오 조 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마방들도 조금은 꼬맹이 기수들, 감량 기수들은 한 번이, 한 번만 기회 주는 게 아니라 두 번 정도는 줘야만 그 말을 조금 이해하고 탑니다. 그런 부분들을 한번 참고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일단 정경이 말씀해 드렸지 원평 스킷에 조금은 과인기에 조금은 저는 조심하겠다라고 느껴집니다. 일단 이번 마지막 경주는 안쪽에 있는 일 번, 이 번 그리고 금세, 글로벌 파워까지 한번 노려보면서 이번 십일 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지막까지 이렇게 방송 시청해 주시고 또 정기용 말발굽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단 뭐 토요일 현장에서 더욱더 한번 집중하도록 하겠고요. 또 일요일 경마방송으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